자, 운빨로 한 마리 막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7인 풀방의 정속이고 시작하면 난이도 골라야 되거든. 여기 설명 있고 보면은 그냥 hard 박으면 됩니다. Hard 가는 게 쌉 이득이고 hidden도 나오고 중립 유닛도 나옵니다. 여기 친절하게 설명 다 나와. 울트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총 20라운드고 나오는 유닛이 총 39마리야. 그 중에 랜덤으로 20마리 나오는 거. 라운드당 5미네랄 지급하고 막타 치면 또 5미네랄 더 주고. 여기 핵 공짜. 스캔 마나 20이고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5원 고정입니다. Storm 데미지 뭐 이런 것도 올릴 수 있고. 일단 일라 무난하게 한번 얼릴까? 얼리면 못 때리고 길막아서 깨고 설명 마저 좀 하자. 여기서 다시 뽑기 한 번 가능 10미네랄. 여기는 텔포 하면은 일로 오는 거고 양쪽에 마나 채우는 곳. 이번에 고스트 멸통 간다. 아! 그 요런 거 나오더라. 구린 유닛 뜨면 위로금 줍니다. 5원. 당연히 여기 나와서 라인 쭉 가서 끝에 들어가면 패배. 요거 EUD라서 세이브로도 안 되기 때문에 가보자.
It shall be done. Your will? Tarakala! Of course.
Hard mode 기본 3업.
Yes, Executor? I hear you. Of course.
아, 비켜줘. 오케이. 쌈 싸 먹을게요. 요거 hidden 유닛이 지리더라. Super larva. 오케이. 요것도 좋아. 뭐 나올지 다 알려주는 거. 유탈. 그럼 또 토스지. 어! 맞다. 아, 버렸고. 자, super larva. 아, 야, 개사기네? 이거 업그레이드 그냥 이거 다 찍으면 되겠는데? 야, 씨. 아니, 이거 개사기네, super larva. 데미지 실화야? 얘들아. 쉬엄쉬엄 해라. 쌉캐리 간다. Super larva. 요게 hidden 유닛. 진짜 레알 개사기 유닛.
개사기. 야, 이거. 야, 개사기, 아니, 와, 개사기네, 이거. 와, 이속이랑 데미지랑 EMP로 쏘는 거라서 분명히 그거겠지? 방무 데미지에다가 kiting도 지리고 공속도 개빠른 것 같은데? 와, 개사기네. 야, 다시 뽑아야 된다, 이거. 다시 뽑을게. 잠깐만. 깼냐? 깼다. 발키리랑 이 정도면 깨겠지, 뭐. 돈 아끼자. 업그레이드 그냥 무조건 이거 다 박아야겠다. 어차피 지금 하드라서 기본 3업이 돼 있으니까. 그리고 결국 이거는 마법 유닛 만게임이기 때문에 슈퍼라바 뽑으면 그냥 바로 캐리한다 마인드로 돈 조금씩 한 10원 정도 계속 남겨주고 다시 뽑기는 해야 되니까 만약에. 아주 좋아. 좋아 좋아. 디파? 인사 한번 넣어줘? 아, 인스 박으면은 그냥 깰 것 같지 않아? 아, 요런 <laughs> 이런 함정 유닛들. 오, 핵을 두 방식이나. 아! 야, 핵만 맞춰, 핵만 맞춰. 야, 지렸다. Probe 락다, 락다, 락다. 야, 핵 지렸고. 근데 유닛이 보면은 유닛이 이 버전은 개잘 나오는데? 그리고 만약 크리터 같은 거 또도 5원 주니까 다시 뽑으면 되고. 개 쉬운데? 별거 없어 보인다? 여기도 아까 설명받지만 하드 모드가 더 쉬운 거 알지 오히려? 가자. 달리기 한번 조져. 데미지 좀, <laughs> 지상 데미지 좀 눈물 나긴 하네. 어우, 이거, 아, 생각했던 그 딜이 아니네.
베놈 있네, EUD라서. 근데 라인도 굉장히 길지? 내가 볼 땐 솔직히 풀방 해가지고 트롤만 없으면 무조건 깰 것 같은데? 어우! 저 야마토 데미지 들어간 건가? Overlord. 바로 토스 갑니다. 좋아. 인수만 못 쳐주면 개조진다. <laughs> 아씨. 슈퍼라바. 이것도 잘 나오나 보네, 히든도. 야. <laughs> 이거 진짜, 씨. 아, 진짜 개사기네, 슈퍼라바.
May I be of service? Let us attack. Ready for battle.
인스네어 좋구요. 어우, 씨, 개센 거 봐, 씨. 와, 슈퍼라바 흉악하네. 옵저버. 낙다 가자. 아! 야, 돈 벌써 40원이야? 갈아줘, 갈아줘. 한 번만 가능? 아! 일단 락다 컷이긴 하네. 아, 슈퍼, 야, 슈퍼. 야, 슈퍼라바 뭐야, 이거? 뜰 확률이 좀 높나, 아닌가? 그냥 얘가 운빨 지리는 건가? 모르겠다. 일단 뜨면 무조건 클리어라고 봐야 될 듯. 개사기. 스캔. 와, 딜, 씨. 딜, 씨. 아, 셔틀, 또 락다. 그래, 핵이다, 핵이다. 야, 또 나왔어? 야, 뭐야? 슈퍼라바 뽑기 장인이야, 뭐야, 너? 아니. 탱크. 와, 씨. 아, 핵 안 쏴도 얘가 그냥 녹이겠는데? 그냥 잡아. <laughs> 그냥 딜이나 한번 보자. 와, 이거 업그레이드도 계속 할 수 있고, 슈퍼라바 이거 뜨면은 그냥 진짜. 업그레이드 무조건 슈퍼라바 박으면 되네. 녹이는 거 한번 보자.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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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야, 딜 맞냐 이거? 와, 개사기네? 씨. 그니까 이거 kiting 쫓아가면서 하는 게 개소름 돋아. 요건 한번 돌리자. 어우, 캐리어. 야, 데미지 미쳤는데? Scepter 8개에다가. Reaver 좋구요.
Your will? I hear you.
마일 nice.
Yes, Executor?
Scepter 좀 뿌릴게요. 야, 안 보여. 체력 몇이야? 오케이. 결국 그거지. 마법 유닛 잘 뽑으면 그냥 무조건 clear.
Right away. Of course. I'll take care of it.
나도.
Right away.
아! 이씨. 와, 잉여 유닛 돌렸는데 또 잉여 유닛 나오네. 그럼 결론적으로 본전치기인가? 본전은 쳤고. 오우, 12업 Wraith. 이거 업그레이드도 돈 그냥 모아놨다가 그때그때 상황 맞춰서 찍어도 괜찮을 것 같다. 자, 이거 야마토도 up 된다고 하더라고. 보여주나? Carry 보여주나? Kiting kiting kiting. 더 빡세게 해, 더 빡세게 해야 돼. 아, 좀 딜 loss 너무 심한데? 캐리어 up, 캐리어 up. 캐리어 up 돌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다시. 제발. 이거 솔직히 라인도 존나 긴 것 같은데 못 깨면 에바지. 와, 씨. 어우, 이렇게 해도 깨는구나. 오케이, 확인. 아, 나 왜 이래? <laughs> 잡아, 잡아. 아, 결국 운빨 게임이긴 한데 그래도.
Yes, Executor.
여차하면 바로 공업 다 박는다. 돈 관리 레알 잘해야 되네 이거.
I hear you.
어우, 3캐리어 씨.
Your will.
3캐리어 야비토도 있고 인스네어 있고.
Yes, Executor.
이거 순발력으로 공업을 잘 돌려서 라인 막아야 될 것 같다. 어우, 체력 잠깐만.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그냥 10억 박을게 나도 씨. 그냥 깔끔하게 가자. 와, 야, 이거 인스 받고 캐리어 셉터 8개에다 공업 찍으니까 그냥 지렸는데 dropship. 아, 나 왜 이래? 허허. 저거 둘 다 락다 없고 핵만 있는 고스트일 걸 아마? 맞지? 핵 타이밍 부탁할게.
Nuclear launch detected.
확실히 맞아. 인스 무조건 묻혀놓고 하면 게임이 여유롭고, 뭐 락다나 멜톤 뭐 이런 거 먹일 수 있으면 그냥 뿌리고. 어우 씨. 야, 둘이 뭐냐? 야, 씨. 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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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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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다. 야, 둘이 핵 쏘는 호흡 맞추는 거 기가 막히네 그냥. 어우, 탱크들 그냥 흉악한 거 보소. 야, 그러고 보니 이제 hidden 그 super larva 안 나오네. 운 개지렸나 보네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도 무슨 확률 존나 높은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Super larva 안 뜨네 이제. 아, 괜찮아. 락다 한 방 더 했어. 락다 한 방 더 했어. 걱정하지 마. 한 방 더 했어. 한 방 더 했어. 걱정하덜 말어. 지렸어, 지렸어. 아, 근데 이 버전도 해보니까 나쁘지 않네. 결국 운빨 게임이라 그런가? 재밌는데?
우리 벌써 이만큼 왔네. 깼다 치고 이제 15라운드 거의 다 와간다. 체력 확 올라가네. 괜찮아, 뭐 미네랄 다들 많으니까 다시 뽑기 해가지고 하면 무조건 깨지 않을까? Lockdown. 아씨, 너 크리터 왜 이렇게 뜨지 오늘? 야, 잠만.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어! <laughs> 아씨, 야, 이번 판 조금 느낌 쎄했는데, 와, 구세주 등장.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진짜 절묘한 타이밍에 진짜 구세주 등장했네. 슈퍼라바 지렸고. 어우, 깜짝아, 씨. 마인 데미지 250. 야, 길 막아줘, 길 막아줘. 길 막아줘야 돼. 라바 kiting하게. 라바 kiting하게 길 막아줘야 돼. 우리 라바 성님. Free deal 넣으셔야 돼. 빵빵, 빵빵, 빵빵. 보복운전 개조지는 중이고요. 현실에서 이거 하면 안 됩니다. 보복운전 하면 안 돼요. 이거 usemap이라서 하는 거예요. 정신 나가겠는데, 얘? <laughs> 정신 나가겠는데? 점심 나가서 먹어. 들어가고. 커세요. 아, 캐리어. 뭐야, 깼어? 야, 씨. 야, 이거 무슨 슈퍼라바 한 명이 띄우면 연속으로 뜨는 뭐 있나? 아닌데, 그거 아닌데. 나는 연속으로 안 떴는데? 야, 캐리어라서 그냥 녹이겠다. 보자. 아, 씨, 지금 04업이거든? 한번 보자, 한번 보자. 피 깎이는 거 봐, 씨. 야마토 하나 100. 아, 재밌겠다, 씨. 아, 개 재밌겠다. 와, 씨. 야, 요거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와우, 드론. 바로 멜톰 한번 걸어줄까, 우리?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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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가로 가자, 얼가. 얼가 플러스 핵으로 가자. 바로 카트. 이거 할루시도 가능하겠네.
아, 부끈하네. 그냥 진짜 마법 유닛 하나 잘 나오면은 마음이 너무 편안한걸?
Nuclear launch detected.
이거 망라의 슈퍼 larva 뽑아야지 레알 히어로인데? 자, 동서남북 가자. 동서남북.
Nuclear launch detected.
야, 북 북 북 북 북 북 북 북 북. 할로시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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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우. 괜찮아. 이거
Nuclear launch detected.
5번 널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핵 갈겨 그냥. 핵도 빨리 풀리니까. 아, 핵이란다. Stasis field도 빨리 풀리니까 핵 갈겨 그냥. 아우.
Nuclear launch detected.
아, 벌써 이제 18라운드네? 어우. 자, 마지막. 마지막. Vessel. 오케이. 여기서 이제 아이씨. 아, 나씨. 업그레이드 박는 거 봐, 씨. 아, 돈도 많은데 그냥 한번 돌릴까, 나도? 아니다? 슈라한테 어차피 이거 운 좋아가지고 슈라 뜬 거니까
Nuclear launch detected.
슈라 뽑은 애한테 밥 주자. 먹이줘, 먹이줘. 슈라 줘, 슈라 줘. 야, 씨. 공 10억만 찍어도 진짜, 씨. 어우, shit. 어우, shit. 어우. Marine? Ensnare 또는 멜톰이요? 아, 제발! 아니. 아씨. 아! 잠깐만, 씨. 아, 이 게임 이제 거의 끝나. 나도 슈라 한번 뽑아야 되는데? 거의 이제 애들 체력 좀 많이 올라갔을 때 슈라 뽑아가지고 혼자 carry하는 뽕맛이 이거는 굉장히 큰 맵인데? 아, 제발. 망나 슈라 제발. 다음날 망나거든. 슈라 떠야 되는데? <laughs> 와, 딜 진짜 씨. 딜 실화냐? 와, 씨. 안돼, 야야, 돌이 다 돌려, 다 돌려, 슈라. 슈라 제발, 슈라 제발. 아!
아, 아쉽구만, 아쉬워. 잠만. 야, 잠만.
Upgrade complete.
잠만. 되냐 이거? <laughs> 야, 잠만, 락다랑 인스네 아무도 없어? 아, 나 이거 있는 돈 가지고 솔직히 뭐 야마토를 업하든 공업을 뭘 하든 일단 조진 거고. 야, 우리 그 초기에 뽑았던 유닛들 중에서 뭐 있었나? 아, 잠깐만, 이거 제대로 해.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보여주나? 설마 19업 레이스 보여주나? Kiting 가능? Kiting 가능? 나도 좀에 보탤게, 좀에 보탤게. Kiting 가능하니? 너의 kiting, 너의 그 환상적인 kiting 가능하니? 정신 나올 것 같아. 야, 아. <laughs> 야, 잠깐만. <laughs> 체력 보니까. 아이씨. 갔네. <laughs> 아, 왜 이렇게 슬프냐? 아. 아니야. 아니, 얼려줘가지고 내가 지금 자리 잡으면서 지금 계속 딜 넣고 있잖아. 야, 잠만! 야, 잠만. 제발, 제발, 제발. 야. 여기서 마지막 야마토? 부탁한다! 부탁한다! 야, 제발! 이거 안 되냐, 이거? 아씨. 한 마리도 못 맞고 져버리네.